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존경하는 심윤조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김복동 할머님 이렇게 나와주셔서 여러 가지 말씀해 주셔서 우리 위안부 문제에 대한 우리 국내적 또는 국제적 관심을 환기하는 데 많은 도움을 주셔서 고맙게 생각합니다. 다만 그 말씀하시는 중에 우리 현 정부에서 위안부 문제와 관련한 아무런 조치도 취하고 있지 않다, 이런 말씀이 계셨고, 그것이 그대로 지금 여과 없이 방영이 돼서 우리 정부 측의 입장을 좀 들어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서 제가 발언 신청을 했습니다.
네.
우리 외교부에 이거 담당하는 국장 앞으로 나와주세요.
아태국장 있습니까? 동북아국장. 예, 예.
예, 동북아시아국장 박준용입니다.
현재 그 위안부 문제와 관련해서 우리 외교부가 한일 간에 또는 국제사회에서 어떠한 조치를 취하고 있는지 좀 간략하고 분명하게 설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전에 그 장관님께서도 설명을 드렸다시피 저희 정부에서는 위안부 문제 해결을 위해서 다방면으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대통령을 포함해서 장관님, 이러한 고위층에서 노력을 하는 것은 물론이고 외교 채널에서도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는데 우선 양자 차원에서 일본하고 여러 가지 협상을 하고 있습니다. 외교적인 협상이고 또 다른 차원에서는 헌법재판소 그 결정을 이행을 하기 위해서 또 일본 측과 청권협정에 따라서 법적인 차원에서도 협의를 해나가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국제 무대에서도 장관과 그리고 우리 유엔 대표부, 제네바 대표부, 그리고 각 회의 때마다 참석하는 우리 측 대표가 위안부 문제에 관해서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주1 대사관을 통해서도 일본 측의 언론 그리고 정치인 그리고 외무성 물론입니다. 그래서 다양한 위안부 문제에 대한 해법을 저희가 토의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아울러서 정부 내에서 여갑을 중심으로 해서 관계부처가 TF를 구성을 했습니다. 그건 최근 정부 들어와서 그 발족이 됐는데 거기에서는 위안부 할머니들에 대한 관련한 자료조사 그리고 또 기념사업 교육 분야에 대해서 지금 같이 협의를 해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한 그 일련의 조치들을 보면 역대 어느 정부보다도 위안부 문제 해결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다 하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이게 정작 우리 위안부 할머니들 또 정대협 이쪽에 잘 설명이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사실 한일 간에 우리 외교장관이 일본에 가는 것을 취소를 하고 한일 외교장관 회담이 그렇게 정상적으로 열리고 있지도 않고 또 심지어 한일 간의 정상회담이 열리고 있지 않은 것이 그 이유가 과거사 문제가 많은 원인이 되고 있고 특히 일본 측의 과거사에 대한 인식 문제, 역사 인식 문제, 그중에는 위안부 문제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만큼 우리 정부가 이 문제에 상당한 비중을 두고 노력하고 있음에도 그것이 위안부 할머니들뿐만이 아니라 우리 국민들한테도 제대로 홍보가 되어 있지 않다는 것은 외교부 차원에서 좀 더 이 문제에 대해서 자체적으로 노력을 기울이는 것뿐만이 아니고 국민들에게도 좀 더 많은 설명이 필요하다, 이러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우리 담당 국장께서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와 관련해서 우리가 홍보 활동을 위해서 또는 대국민 설명을 위해서 지금 외교부에서 취하고 있는 조치도 함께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2011년도 8월 달에 그 헌법재판소 결정이 나왔었습니다. 그 이후로 1년간 저희가 과장급 이상 위안부 문제 해결을 위해서 일본 측을 접촉했던 그 기록을 제가 한번 계산을 작년에 해본 적이 있었는데 120회가 넘었었습니다. 그 정도로 우리 외교부에서 이 문제 해결을 위해서 많은 외교력을 투입하고 있는 실정이고, 그 이후에도 독도 문제 등으로 인해서 양국 관계가 냉각되면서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어떤 진전을 이루기는 어려웠지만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다각도로 노력은 계속하고 있는데, 현 정부 들어와서 지금 한일 간의 관계가 이렇게 냉각되어 있는 가장 큰 이유는 지금은 독도 문제보다도 위안부 피해자의 문제 해결의 그 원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저희가 이제 과거 정부하고 조금 달라진 거는 최근에 들어와서는 저희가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들과 관련이 있는 NGO하고의 접촉을 대폭적으로 확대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 자신만 해도 정대협의 윤미향 대표를 포함해서 수시로 만나고 있고 한일 간의 협의가 진행되고 있는 그런 상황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고 또 그쪽의 NGO 쪽의 활동 상황에 대해서 저희가 사실 청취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만 저희가 할머님들 개개인을 직접 찾아뵙고서 그러한 상황들을 설명을 못 해드리고 있는 것은 그것은 사실입니다. 다만 저희가 단체, 여러 단체, 전국 단체입니다. 모아서 같이 토론회도 했고 또 개별 단체적으로 별도적으로 만나고 있고 그런 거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러한 저희 정부의 노력이 국민 여러분께 더 확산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기울여 나가겠습니다.
그래요. 앞으로는 그 정대협 회장 간부진뿐만이 아니고 할머님 개개인들께도 잘 좀 설명을 해주시기 바라고 특히 우리 야당 의원 여러분께도 틈나는 대로 가서 정부의 활동을 잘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심윤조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